우리가 보고 만지는 것보다 삶에 더 많은 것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멈춰본 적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의식을 높이는 방법을 찾습니다. 열쇠가 주파수에 있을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우리와 동행하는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우리 채널에 또 다른 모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모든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채팅은 매우 흥미로울 것이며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준비가 된? 자, 가자. 모든 것이 에너지라고 상상해 보세요. 이 에너지는 우리가 주파수라고 부르는 다양한 리듬으로 진동합니다. 당신이 앉아있는 의자부터 당신이 생각하는 생각까지 모든 것이 자신의 주파수에 따라 진동합니다. 주파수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주파수는 우리 삶의 음악과 같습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고, 슬프게 만들 수도 있고, 차분하게 만들 수도 있고, 동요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주파수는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다른 주파수는 그다지 기분을 좋게 하지 않습니다. 주파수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우리에게 좋은 주파수와 연결되는 방법을 배웁니다. 명상과 음악 같은 수련, 심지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우리가 평화와 연결을 가져오는 주파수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주파수와 조화를 이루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더욱 효율적으로 기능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꿈을 실현하고 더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낙담한 적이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아마도 주파수를 조정해야 할 때일 것입니다. 당신과 공명하는 그 음표를 찾으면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라디오 방송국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주파수를 올바르게 맞추면 삶은 더욱 맑아지고 선율이 좋아집니다. 의식이란 무엇입니까? 양심이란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크고 깊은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해 봅시다. 영적 인식. 한편으로 우리는 영적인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양심은 우리 영혼의 심장과 같습니다. 그곳은 우리의 가장 깊은 감정, 생각, 꿈이 사는 곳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서로, 그리고 우주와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우리 안의 작은 빛과 같습니다. 과학적 의식. 반대편에는 과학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에게 의식은 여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분야입니다. 이는 우리의 두뇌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입니다. 주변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만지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배우고, 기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그가 우리 몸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지휘자인 것 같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의식을 이해하는 것은 당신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는 옳고 그름을 결정하고 추억을 만들고 미래에 대한 꿈을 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고 세상을 사랑하고 배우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의식입니다. 따라서 영적인 측면에서 보든 과학적 측면에서 보든 의식은 우리를 살고 느끼고 우리 자신이 되도록 만드는 놀라운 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할수록 우리는 더 많이 성장하고 빛날 수 있습니다. 의식은 우리가 한 단계씩 올라가는 사다리와 같습니다. 각 단계는 서로 다른 의식 수준입니다. 이 단계를 더 잘 이해해 봅시다. 첫 번째 단계에서 우리는 기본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고, 자고, 일하는 등 일상생활의 기본적인 것들만 알아차리는 가장 단순한 수준이다. 마치 자동 조종 장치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조금 올라가면 자기 인식에 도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사회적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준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세상에 관심을 갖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행동이 주변 사람들과 지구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거기에는 영적인 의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고 느낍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서 아름다움을 보고 우주와의 깊은 연결을 느낍니다. 그것은 평화와 사랑의 상태입니다. 계단 꼭대기에는 조명이 있습니다. 사람이 모든 것을 완전히 명확하게 보는 드문 수준입니다. 마치 모든 답이 거기에 있고 그 사람은 모든 것과 완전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계단을 오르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한 걸음씩 오를 때마다 경치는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갈수록 우리 자신과 삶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게 됩니다. 매혹적인 주파수의 세계로. 이 개념을 단순화하여 이것이 우리 의식의 수수께끼에 어떻게 들어맞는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물리학에서 빈도는 특정 시간에 어떤 일이 몇 번이나 일어나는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새가 일 분에 몇 번 날개를 퍼덕이는지 세는 것과 같습니다. 수학에서는 이를 공식으로 표현합니다. 의식에 관해 이야기할 때 주파수는 우리 내부 생활의 리듬과 같습니다. 모든 감정과 생각에는 고유한 박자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빠르고 행복하다고 느껴지지만 어떤 날은 느리고 슬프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이러한 주파수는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내부 주파수가 높으면 우리는 세상의 꼭대기에 있다고 느낍니다. 낮으면 모든 것이 더 어려워 보입니다. 좋은 소식은 주파수를 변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악, 명상, 심지어 친구들과의 즐거운 대화 같은 것들은 우리의 기분을 고양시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리듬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주파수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파수는 우주의 주파수와 혼합되어 생명의 위대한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기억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주파수를 바꾸고 인생을 위해 선택한 리듬에 맞춰 춤을 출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주파수와 뇌. 우리의 두뇌는 다양한 방송국으로 가득 찬 라디오와 같으며 각 방송국은 우리 삶의 순간에 어울리는 노래를 재생합니다.
이러한 음악은 뇌파이며 각 유형은 우리가 느끼거나 행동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뇌파에는 여러 유형이 있으며 각각 주파수가 다릅니다. 베타 파동, beta waves는 흥분된 음악과 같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깨어있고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할 때 연주됩니다. 알파파, 우리가 차분하고 쉬었을 때 연주되는 잔잔한 음악처럼 좀 더 편안합니다. 세타파, 자장가처럼 훨씬 더 느리며 우리가 꿈을 꾸거나 깊은 명상에 빠져 있을 때 나타납니다. 델타파, delta waves 이 파동은 거의 들을 수 없을 만큼 매우 부드러운 소리처럼 가장 느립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나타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이러한 파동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어떤 종류의 파도가 치고 있는지 알면 기분이 좋아지도록 계절을 바꾸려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긴장, 베타파, 되어 긴장을 풀고 싶다면 심호흡이나 차분한 음악 듣기 등 알파파를 증가시키는 활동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집중력, 수면, 심지어 창의성까지 향상시키기 위해 이러한 파동을 제어하는 방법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인생의 모든 순간에 가장 적합한 음악을 선택하여 마음속 디제이가 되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기분을 바꾸고 싶다면 뇌파를 기억하세요. 약간의 연습을 통해 뇌의 주파수를 조정하여 기분에 딱 맞는 사운드 트랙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노래가 하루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이는 음악의 주파수가 우리 마음과 정신의 주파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음악과 같이 외부에서 나오는 주파수는 내부 주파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 안에 있는 감정의 다른 문을 여는 열쇠인 것 같습니다. 사랑과 연민 같은 좋은 감정은 고주파수로 연주되는 음악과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떠 있는 것처럼 가볍고 행복한 느낌을 줍니다. 두려움과 분노는 낮은 주파수의 음악과 같습니다. 그것들은 우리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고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우리가 듣고 싶은 음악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슬프다면 고주파수로 진동하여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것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파수가 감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법을 배웁니다. 이는 자신의 삶의 지휘자가 되어 연주할 최고의 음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의 노래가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기억하세요. 당신에게는 감정의 빈도를 바꾸고 인생에서 원하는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직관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육감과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도 전에 사물을 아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 내부의 작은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주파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직관이란 무엇입니까? 말하지 않거나 보여주지 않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입니다. 이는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신호를 포착하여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이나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는 안테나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주의 주파수는 어디에나 있으며 우리의 직관은 이러한 파동의 주파수를 맞출 수 있는 라디오와 같습니다. 우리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록 그것이 매우 미묘하더라도 우리 주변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직관은 삶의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뭔가가 옳지 않거나 우리 앞에 좋은 기회가 있을 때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신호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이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단순히 우리 자신의 말을 더 많이 듣는 것은 직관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직관은 우리를 안내하는 친구입니다. 이는 우리가 누구인지, 세상에서 우리의 위치가 무엇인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예감이나 이상한 느낌이 들 때마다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직감일 수도 있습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신뢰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러면 놀라운 길로 여러분을 데려갈 수 있습니다. 의식 수준을 높이고 싶습니까? 이 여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놀라운 도구가 있습니다. 그들 중 일부를 알아봅시다. 명상은 마음을 훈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차분해지고 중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할 때 우리는 뇌파를 평화와 명료함을 촉진하는 주파수로 전환합니다. 마음 챙김은 현재에 완전히 현존하는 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매 순간이 음표였고 당신은 각 순간을 온전한 주의를 기울여 듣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욱 집중적으로 생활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악은 우리를 다양한 감정 상태로 안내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파수가 높은 음악은 우리를 더 행복하고 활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티베트 노래 그르디나 만트라 찬송과 같은 소리를 사용하는 치료법은 우리 내부 주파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소리는 마치 우리 마음을 맑게 해주고 우주와 조화롭게 진동하도록 돕는 것 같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의식을 고양시키는 또 다른 훌륭한 방법입니다. 바람소리, 새들의 노래, 바다의 소음, 이 모든 것에는 마음과 영혼을 진정시킬 수 있는 주파수가 있습니다. 비결은 꾸준한 연습이다. 이러한 도구를 더 많이 사용할수록 고조된 의식 상태를 달성하는 것이 더 쉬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도구를 사용해보고 인생에 가장 적합한 주파수를 맞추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세요. 고양된 의식은 모든 사람의 손이 닿는 곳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계단을 오르기 시작하세요. 우리는 주파수와 의식의 세계를 통과하는 여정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위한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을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명상을 해보고 정신을 고양시키는 음악을 듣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보세요. 이러한 활동이 귀하의 내부 주파수와 결과적으로 귀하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런 다음 귀하의 경험이 어땠는지 공유해 주세요. 댓글은 우리가 서로에게서 배울 수 있는 놀라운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더 많은 발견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각자는 의식 향상을 향한 독특한 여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옳고 그름은 없으며 단지 당신에게 공감하는 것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이 여행을 함께 계속합시다. 주파수의 힘으로 자신을 탐색하고 테스트하고 변화시키세요. 그렇다면 도전을 받아들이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이 모험에서 함께 성장해 보세요. 나중에 만나서 의식의 여정에 좋은 여행이 되세요.